저 다시 공항에 와 있어요. 이제는 일본 삿포로에 갑니다. 후카이도 쪽이요. 지금은 이제 2월 25일, 겨울이 거의 다 돼가고 있는 시기에 가려고 합니다. 한번 스키장도 좀 가고, 이제 한국은 조만간 다 끝날 거니까 계속 한국에서만 스키장 다니다가 이제는 한번 해외에서도 한번 해보자. 6, 7년 전에는 홋카이도를 가봤던 것 같아. 진짜 오랜만에 가요. 기대가 됩니다. 이제 일본에서 봐요. 삿포로 일본 도착했습니다. 보니까 지금은 차 렌트를 했는데 홋카이도 공항은 삿포로까지는 한 1시간 대략 걸리니까 멀다. 밖에 나가니까 다 공기가 다르네. 딱 조금 더 춥다. 영하에 딱 느껴져. 셔틀버스를 타는 거예요. 이제 도착했어요. 일단 직원들이 오케이, 오케이. 아저씨들이 알아서 가방을 또 꺼내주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입력해가지고 차들이 거기에 많이 써있네. 큰 차도 많고 이렇게 다 렌트 차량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고기도 굉장히 많다. 멀리 있는 거. 어우, 배고프다. 이제 간단하게 그냥 그 기계로 그냥 다 이렇게 입력하고 예약 번호, 핸드폰 번호 다 한국말로 되니까 너무 편하게 차를 받았어요. 그래서 차 받고 이제 도시로 이동하고. 아우, 배고파. 왜 이렇게 멀어? 나 오늘 아침에 공항에서 김치찌개밖에 안 먹었는데 해외 가기 전에 김치찌개지. 며칠 동안 못 먹잖아. 근데 진짜 눈이 이렇게 많이 쌓여있네. 눈 엄청 많다. 지금 2월 말인데도 그래도 눈이 아직도 많네요. 야, 눈이 이렇게 쌓여서 도시로 이제 삿포로 들어갔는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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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도로가 이렇게 좁다. 여기는 약간 기계로 미나 봐. 보니까 미는 것 같아. 골목골목 길이 이렇게 미끄럽네요. 어머, 이게 내가 봤을 때 큰 도로를 이제 기계로 한번 미는데 이쪽까지는 밀기가 어렵나 봐. 이거 조심하게 가야 돼. 미끄러워가지고 어떻게 가. 여기 지금 2차선인데 눈 때문에 보이지도 않아. 차선이 하나 돼버렸어. 여름에는 보이겠지? 근데 지금은 하나도 안 보여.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조그만 호텔. 여기 지금 체크인을 할 거예요. 호텔이 되게 아담하고 괜찮다. 깨끗하고. 그치, 일본은 깨끗해서 좋아. 장식도 되게 멋있다.
밖에 춥더라고. 옷을 갈아입어야 되겠어. 내복 입어야겠어, 내복. 생각보다 춥다. 와, 지금 5시 39분이에요, 여러분. 근데 벌써 어둡다. 여기 눈도 쌓이고 있고 날씨가 그래 나는 그렇게 추위를 안 타서 그런지 난 딱 춥거든요. 지금 옷을 입는 거 보면 별로 안 춥게 느껴져요. 근데 지금 너무 배고프니까 여기는 한 20분 걸으면은 그래도 조금 이렇게 맛집이 많은 거리가 있다고 하니까 한번 걸어보려고요. 도시가 진짜 아기자기해요. 진짜 아기자기여서 좋네. 와, 6시는 안 되다니. 어? 엄청 어둡다. 한 밤 10시 같은 느낌이다. 여기는 유제품이 유명해서 이따가 아이스크림도 한번 먹어봐야겠다. 여기 삿포로 맥주도 맛있고 유제품도 맛있고 음식도 맛있겠지? 여기는 도로가 이러니까 와, 엄청 미끄러워요. 사람들이 다 뭐 잡고 겨우겨우 걷고 있더라고. 여기 신발 진짜 잘 신어야 돼요. 저는 겨울 신발이라서 안 미끄러워요. 좋아. 소프트크림, 아이스크림 유명한 데나 봐. 여기 아이스크림 많이 파면 이따가 먹어봐야. 나는 바닐라 아이스크림 진짜 좋아하니까 한번 먹어봐야겠다. 오, 여기가 무슨 메인 거리인가 봐요. 양쪽에. 사람 엄청 많다. 와, 대박이다. 왜 이렇게 많아? 수프 카레 먹으러 왔어요. 수학에. 발음이 맞겠죠? 모르겠어. 한번, 여기도 이 맛집이라고 하니까 한번 먹어볼까요? 데려가 봅시다. 이게 Please line up without using a ticket. 아, 줄 서라는 사람이 없으니까 줄 설 필요가 없지. 우리 오늘 일요일이라서 사람이 없나? 야, 역시 여기도 cash only야. 카드가 안 되는 나라야. 아, 진짜 미치겠어. 나 일본 올 때마다 그게 느껴. 맨날 cash가 안 돼가지고. 아, cash가 없으면 그냥 밥을 못 먹어. 이 나가래, 줄 서라고. 근데 진짜 웃긴 거는 뒤에 사람들이 갑자기 엄청 많아졌어. 와, 여기 사람도 많아졌어. 오니까 운이 좋게 라인에서 첫 번째. 오케이. 드디어 앉아서 메뉴가 많다. 뭐가 맛있는지. 아, 여기는 선택할 수 있구나. Spicy가 medium spicy, slightly spicy. Sauce 뭐 플러스 뭐 shrimp 선택하는 게 많구나. 그래. 얼마 맛있는지 한번 봐야겠다. 여기가 약간 수프 카레가 유명하기 때문에 무조건 먹어봐야지. 나는 약간 치킨 수프 카레에 기본 국물에 medium spice에 그리고 밥을 medium size 토핑 안 시키고. 오케이. 나마비루는 삿포로에서, 삿포로 나마비루를 삿포로에서 먹는 거야.
아우, 맛있다. 오, 맛있어. 맥주, 일본 맥주는 맛있어. 아, 좋아. 크리스피 치킨이 나왔습니다. 와, 아니, 카레가 이렇게 국물이 많아. 대박이다. 국물이야, 국물. 봐봐요. 국이야, 찌개. 찌개야, 찌개. 맛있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되게 다르네. 이거 치킨인가? 가로켓 같아. 약간 그릴 치킨 같은데? 맛있다. 맛있는데? 어우, 뜨거워. 어우, 뜨거워. 못 먹겠다. 아우, 씨, 진짜. 아무튼 맛있어. 맛있다, 씨. 뜨거워. 여기 또 뭐 있지? 여기 감자, 당근. 이거 뭐야? 고구마야? 뭐야? 아, 이거는 호박인 것 같은데? 호박. 이게 뭐야? 가지. 가지. 그리고 무슨 야채 많이 들어가구나. 치킨이 별로 없구나. 근데 맛있어. 내가 봤을 때 밥이랑 같이 비벼서 먹으면, 밥이랑 비벼서 먹으면 맛있어. 맛집, 맛집. 맛있어, 맛있어. 한번 야채 먹어봐야겠다. 감자, 내가 사랑하는. 맛있다. 진짜 맛있다. 감자도 진짜 맛있는데? 야, 이게 버섯이라고? 이게 무슨 버섯이에요? 이런 버섯 처음 봤어. 희한하다. 특이한 맛이야, 버섯이. 그냥 북쪽에 나는 버섯인가? 여러분 아세요? 혹시 이게 무슨 이름인지? 나 처음 봐요. 진짜 쏙쏙 다 긁어서 먹었어요. 맛있어가지고. 이게 왜 한국에 없지? 원래는 일본 카레는 파는데 이 국물 카레가 없다. 신기하게. 잘 됐을 텐데. 일단 배부르게 먹고. 이제 아까 너무 고프니까 아무것도 못 하겠더라고. 촬영도 안 되고 말도 안 나오고. 이제 좀 배부르니까 살았어. 아, 저는 원래 배고픈 거 못 참아요. 성격이 나빠져요. 나만 그런가? <laughs> 일단 4,130엔 나왔어요. 현금으로. 여러분이 여기 카드가 안 돼요. 또 cash only.
현금 지불이야. 한국말로도 꺽 써. 아, 야, 현금 없이 오면은 그냥 경찰이 부르겠네. 못 내서 가지고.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나 이제 베푸르니까 춥지도 않아, 아예. 아까도 안 추웠지만 더 안 추워. 열이 더 올라왔어. 밥만 먹으면 열이 올라가는 여자구나. <laughs> 따뜻해지네, 몸이. 아, 다시 튀었어. 튀었어요. 왜 장갑을 두고 나온다, 씨. 보관을 잘하고 있더라고. 이름까지 써놨고. 역시 일본이 그런 걸 잘하네. 아, 나 왜 팔이 시려나 했어. 나 아까 장갑 있었는데. 장갑, 정신이 없어? 디저트로 아이스크림, 오케이, 바닐라. 드디어 이 아이스크림은 샀어요. 어떤 맛일까? 진짜 맛있다. 되게 진한 우유 맛인데 살짝 고소하면서 달달하고. 아, 그리고 그 콘도 한번 먹어볼까요? 너무 좋다. 여기가 오도리 공원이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밤에 호텔 가는 길에 오도리 공원을 한번 들리려고 해요. 도로를 이렇게 만들었네. 얇게. 눈이 쌓여가지고. 여기는 이쁘게 나오네. 여기 이렇게 사람들이 사진 찍고 있어요. 와가지고 관광객들이. TV 타워 이쁘네. 나무 크리스마스 트리 같아요. 가까이 보니까 패나소닉 써있네. 시계가 파나소닉이냐, 기술력이 파나소닉이냐, 그건 모르겠지만 어쨌든 일본이니까 뭐 다 소니나 파나소닉이니까. 여기는 일본 거 아니면 안 쓰는 것 같아. 모든 게. 밥솥도 그렇고. 사실 밥솥 이런 거는 한국이 딱 앞서간 지 오래됐잖아. 핸드폰도 그렇고. 근데 얘네들은 아이폰만 쓰던데 보니까 한국 폰을 안 쓰고 미국 폰을 쓰네? 그러더라고. 왜냐면 일본 친구들도 보면 다 거의 아이폰 쓰더라고. 나 아까부터 내가 사진 찍는 때부터 여기까지 오도리 공원이야. 어머, 볼 거 없네. 씨, 내가 뭐 엄청 되게 큰 거 생각했어. 별거 아니네. 이거나 보러 오는 거구나. 사진 한두 샷을 하고. 그래, 아이스크림 맛있었어. <laughs> 밥이랑. 오케이. 이게 다야. 아. 여기 삿포로가 작은가 봐. 근데 눈이 이쁘니까 만족해요. 저 눈 사랑하거든요. 좀 있으면 이제 한국에 3월에 오면 눈도 없고 우리는 이제 다시 봄이 되니까 마지막으로 이제 눈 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어때? 구경 다 했고 호텔 가야 되네. 피곤하니까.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7시부터 일어나가지고 내일 다른 집안, 좀 다른 데로 가거든요. 호텔도 옮기고 내일 이제 제대로 본격적으로 홋카이도의 여행이거든요. 오늘 그냥 빙교 다 보니까 좀 피곤하니까 일단 호텔 들어갈게요. 내일 봐요.